왜? 여기 안. 그렇다면 나도.
못 말리는 아가씨.
아,
또 핸드폰 하는 거예요.
AR이었어.
Time to go to bed.
<laughs>
고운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
나 샷건이야.
あれあれ。
못 말리는 아가씨.
오빠 스카 쓸래요?
아니?
It's time to go to bed.
나 뮤턴트 써도 되는데.
처음부터 잘 생각이 없었군요.
아니?
<laughs> 오늘 밤은
집에서.
우리와 함께 춤을 춰요.
でも明日は
일찍 잠에 드는 거예요.
이 집 가볼까요?
오늘은
오늘은
오케이.
비밀로 해줄게요.
<laughs> あれあれ。
못 말리는 아가씨. 못 말리는 아가씨. 못 말리는 아가씨. 또 핸드폰 하는 거예요.
오빠 이게 제동기 있어. 나 스카 버릴게요.
나한테 다 있어, 나한테.
Time to go to bed.
고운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
あれあれ。
못 말리는 아가씨.
最後の警告です。
지금 잠에 들지 않으면 우린
우린
아가씨 오늘 총이 너무 먼데?
<laughs>
AK라 있고.
시간이 흘러가도 그냥 그대로 살아서 숨을 쉬는 기억이
개머리판 하나 필요해요.
지금 흔들리는 눈빛 속에서 가득 담긴 추억이 울고 있네.
아프야. 세상만 겁나게 먹었다.
하나만 주실래요? 나 하나밖에 없어요.
이별의 흔적
에이, 뭐 이렇게 많아? <laughs> 감사합니다.
한 7개 있더라. 잠깐만.
<laughs> 서브총이 석궁 실화야 이거.
하고 있었는데.
너무 괜찮아요.
얘들 저 아랫집 갔었는 것 같네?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우리 사랑을 간직하고 살면서 착하고 따뜻한 마음 가지고 살아가다가 같은 때에
위에 먼저 가자. 저 맞돌이 오는데.
떨굴까요?
여기 싸우고 있었잖아.
여기요. 얘네가 떨굴라나?
여긴가 여 뒤인가.
우린 다시 태어나서
까 마라.
만나서 사랑할 거야. 그때 이별 없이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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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편, 건너편 같은데? 소리가 안 들려. 부스스인가?
무슨 느낌인가?
부스스다. 그런 것 같아. 무엇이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끝은 아니야. 우리 사랑을 간직하고 살면서 착하고 따뜻한 마음 가지고 살아가다가 같은 때에 세상 떠나면 분명 우린 다시 태어나서 또다시 만나서 사랑할 거야.
또 바꿔야 돼. 위에 있다.
이별 없이 죽는 날
하나.
그대 곁에 있어 살아갈 테야.
와.
<laughs> 아래쯤 내려갈까요? 근데 뭐가 없어가지고 파밍은 하긴 해야 돼요. 털리긴 했거든.
갈색 머리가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런 여인을 만난 건 행운이었어. 밤늦은 카페 달콤한 음악 속에서 사랑을 나눠 마셨다.
머리 M4 있다.
하늘이 허락한 우리의 사랑이라면 질투 따윈 나는 두렵지 않아. 때로는 서로의 양보가 필요한
고기 물렸다. 젠장.
미니 있어?
후에 사랑은 그때 완성되니까.
이거 막.
먼 훗날 돌아보며 우리들의 선택을 후회할 수는 없어. 사랑하고 미워하며 깊어가는 그 정에 인생을 건다.
피나네, 얘들아.
누굴 만나 사랑해도 지금처럼 행복할까 운명 같은 여인. 사랑을 그대 가슴에. 갈색 립스틱 촉촉히 젖은 입술로 웃는 모습이
야, 여기 미니 있다.
쓸게요.
너무나 아름다웠어. 밤 깊은 거리 희미한 불빛 속에서 사랑을 태워 마셨다.
쏴봐.
하늘이 허락한
여기다.
네, 갑니다.
우리의 사랑이라면 질투 따윈 나는 두렵지 않아. 때로는 서로의 양보가 필요한 후에 사랑은 그때 완성되니까.
내가 간다.
먼 훗날 돌아보며 우리들의 선택을 후회할 수는 없어. 사랑하고 미워하며 깊어가는 그 정에 인생을 건다. 누굴 만나 사랑해도 지금처럼
연막이 없어 또?
네, 연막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행복할까 운명 같은 여인.
여기 섬광탄 2개 일단 있고, 연막은 나한테 있고.
네. 네.
사랑을 그대 가슴에.
10명밖에 안 남았네.
내 어린 시절 우연히
이판 먹었다 했어.
예.
잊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에 아름다운.
좀 올라와.